스타리아 십일 인승 캠핑카 음, 판판하게 이렇게 작업을 한 차량이에요. 어, 이 삼 열을 회전을 시키고 사 열을 리클라이너를 해서 뒤로 눕히고, 예, 이 열은 어, 잠시 띄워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잠을 잘 수 있게 만든 건데, 지금 이 봉을 보면 알다시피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맞는 건데, 여기 올라와 있고 내려가고 여기 올라왔고 내려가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고, 사실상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완전히 완전히 넘어간 거예요. 얘가 지금 백팔십 도로 넘어갔는데 더 넘기면 얘가 백구십 도까지도 완전히 넘어가. 이렇게 이렇게 넘어간다는 건 오히려 더 불편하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판판하게 돼 있는데 지금 넘어간 상태가 백구십 도예요. 원래 이제 이 정도가 돼야 되는데 많이 넘어가니까 오히려 어, 뒤에가 다운이 돼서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조금만 이렇게 올리면, 올리면 앞에와 뒤에가 딱 맞으니까 여기에 매트리스 같은 것만 하나 깔면 캠핑이나 뭐 낚시, 여행 갔을 때 잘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얘가 <clears throat> 자, 이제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앞뒤로 움직이는 거, 전후로 움직이는 거는 똑같이 예전과 같이 똑같이 그 레버를 잡으면 이렇게 움직여요. 예전처럼 똑같이 앞뒤로. 각도 조절은 옛날에 그냥 지금 쓰던 순정 상태, 순정 상태를 이렇게 잡으면 내가 원하는 각도, 아무 각도나 이렇게 조절이 돼요. 앞으로도 이렇게 조절되고 내가 원하는 각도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뒤에서 어, 봤을 때도 깔끔해요. 작업을 해놨을 때 깔끔해요. 한번 보시면 알지만 깔끔하고 그대로 순정 부품 같은 거를 그대로 레버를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자, 이제 이 열, 삼 열을 봅시다. 삼 열. 삼 열 작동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삼 열은 전후 이동은 똑같아요. 그냥 전후 이동은 레버를 잡으면 전후 이동을 하고, 각도도 똑같이 조절할 수 있고, 벨트는 삼 점씩 그대로 쓸 수 있고, 벨트 그대로 삼 점씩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회전만, 회전만 하는데 얘가 이렇게 회전도 하고 반대로 또 뭐 이렇게 삼백육십 도 빙글빙글 돌 수 있어요. 이렇게 밖에 쪽을 보건 안쪽을 보건 뭐 이렇게 아무데 방향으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뭐 밖을 보고 싶으면 밖을 이렇게 방향을 볼 수도 있고, 어, 안쪽에서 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또한 얘가 앞뒤로 전후 이동을 이렇게 해서 앞뒤 공간을 확보를 엄청 넓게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자, 이게 뒤로 가면 이 엄청난 공간에 뭐 짐을 실는다든지 아니면 뭐 여기에다가 무엇을 뭐, 뭐 사실상 이 공간만 가져도 어른도 두 명 정도는 잘 수 있어요. 충분히 잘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왜 두 사람이 잘 수 있나, 있, 있다는 이, 이 공간이 나오냐면, 이렇게 해서 뒤로 밀게 되면 이 앞뒤 공간이 지금 이렇게 봐도 성인이 누워도, 성인이 누워도 충분히 잘 수 있는, 애기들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서너 명도 잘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돼요. 이렇게 확보가 되면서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앞으로 이렇게 꺼내고, 앞에서 제일 앞에서도 보면 여기가 레일이 음, 십일 인승이라 레일 최고 앞인데 레일 앞에까지 와서 정지를 했어요. 정지를 하고 이제 회전을 할 때는 잡아서 딱 소리가 나면 아, 회전 끝. 또 삼백육십 도 돌으니까 반대로 돌릴 수도 있어요. 참 편리하죠. 이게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얘도 역시 제일 앞으로 왔을 때, 예, 레일 왔을 때 정지를 하고, 여기에서 삼백육십 도 뭐 내가 원하는 방향, 아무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이 방향으로 놓고 앉아, 앉고 싶다, 뭐 이렇게 앉고 같이 앉을 수도 있고, 또 뭐 이렇게 해서 뒤를 볼 수도 있고 앞을 볼 수도 있고, 아주 원하는 대로 돌아. 이게 이 앞에하고 뒤하고 정지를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뭐 앞뒤로 움직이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고, 각도 조절 원하는 대로 되고, 삼 열을, 삼 열을 앞으로 빼서 회전을 시키고, 십일 인승이에요 이게. 사 열을 리클라이너 해서 완전히 눕힌 작업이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쓰시는 데는 이유는 캠핑이나 낚시 갔을 때 여기서 누워서 원활하게 뭐 두세 명이 잘 수 있고, 또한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중간에 테이블만 하나 놓으면 식탁도 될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차나 음료, 카페처럼 음료수도 한 잔 먹을 수 있고, 에어컨 틀으면 시원하니까요. 뭐 커피 같은 거 사갖고 와서 여기서 한 잔 같이 마주보고 대화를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상담원은 뭐 사무실, 간이용, 음, 간이용, 어, 사무실로 쓸 수도 있어요. 이 테이블 놓고 상담도 할 수 있죠. 상담도 할 수 있고 침대로도 쓸 수 있고 잠자리 침대로도 쓸 수 있으면서 가족들 뭐 여행 갈 때 같이 여럿이 넓게, 이거 보면 엄청 넓잖아요. 넓게 넓게 갈 수도 있고, 이게 다목적으로 쓰기에는 아주 좋은 스타리아 차량입니다. 아주 멋져요. 최고 작업입니다.